니놈들 머리 위를 날아.
랩게임 카직스 정글 하겠습니다.
도망칠 수는 없다.
뭐야. 자르반 정글. 오른 같은 경우에 근접 상대할 때 생각보다 라인 많이 비거든요. Top 바로 가줄까?
찔러버려.
<laughs> 저 인싸 노래 들을 수도 있죠 뭐. <clears throat> 저는 근데 인싸 노래도 잘 안 들어서 한국 노래를 들어도 인디 밴드 노래 되게 좋아해요.
하기가 치워지질 않아.
<clears throat> 약간 대중가요를 잘 안 들어. 들을 땐 또 듣는데 잘 안 들죠. <clears throat> 이유는 간단하죠.
공화를 두려워하라.
덕후기 때문에. 바로 가자. 뽑아요. 저 무리해서 안 뽑아도 되는데. 어차피 들어오지 않나? 오, 뭐야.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드를 했었네. 오, 큰일 날 뻔. 그러면 빠르게 바에게 먹고 피해복하고 bottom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 집 간 줄 알 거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먹어치우고 적응한다.
잠시만요. 좀, 잠시만. Bottom이 좀 많이 빈약한데? 미포 베인?
내 앞다리는 예리할 수. 피냄새가 나는.
바에게 먹었을, 아직 안 먹었을 것 같은데. 근데 발견, 자르반이 저 보면은 바로 죽는 거죠. <laughs> 얄짤 없이, 자비 없이. 풀피인데? 이거는 뭐 아까 점멸 썼죠? <laughs> 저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아까 딸피 상태로 집 안 갔어. 아직도 안 가고 있어.
매복 위치 탐색
대박. 딸피 상태로 집 안 가서 킬 2개를 따냅니다. 이건 뭐 땄다고 봐도 무방한 게. 아니면 점멸을 빼거나.
날개가 근질근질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뭐 딸피로 지금 2kill 따냈어, 2kill. 대단하다. 잘했다, 잘했어. 신발 하나 더 살까?
날 볼 순 없을 거다.
아니, 롱 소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신발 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르기. 구르기. 아!
더블 킬.
도약 준비 완료.
인터넷 방송은 <clears throat> 아무래도 아프리카가 독점하다시피 해가지고 보통 방송하는 사람들을 그냥 BJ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뭐에 당한 건지도 모를걸.
어쩔 수 없지 뭐. 인터넷 방송이란 걸 뜨게 한 게 아프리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만하죠.
여긴 풍경이 색다른데.
가자. 아, 안 되려나? 가자.
도망칠 순 없다.
아, 이거 먹고 6렙 되면 베스트인데. 베스트. 어? 레드를 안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먹어야지 그러면. 웃긴 게 top 라인은 없는데 미드 정글이 다 top 갔어. <laughs> 정작 top 라인은 없는데. 대단한 걸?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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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빠졌네. 가자. 컷. 가자. 아! 까비. 나 요즘 그게 되게 웃기더라고요. 재밌더라고. 가자 하는 거. <laughs> 왜, 그 코인, 그 뭐야, 비트코인 판에서 넘어온 유행어 맞죠? <laughs> 짤 같은 것도 너무 웃겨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뭐만 하면 그 댓글 달리더만. 내가 먹어도 되나? 먹으면은 나 에코 따줄 수 있는데. 가자.
도약 준비 완료.
다음 거는 책임지고 제가 스페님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먹었다.
먹어치우고 조금 간다.
코인요? 코인 판지 오래됐죠. 나 안 팔았으면 나 돈 엄청 벌었어. 나 근데 그 집 보증금 내야 돼가지고 그냥 손해보고 다 팔았지. 안 해. 근데 안 해야 좋아요. 그거 하면은 거의 도박이죠. 도박이야. 그게 무슨 화폐야.
거기에 지워지질 않아.
투기죠, 투기. 그냥 벌 사람 벌고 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사회 분위기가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발. 아, 이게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그걸로 막 손쉽게 몇 분 만에 몇백만 원, 몇십만 원 버는 게 되게 너무 핫해지면은 좀 그럴 것 같아요. 그건 문제가 있어.
처치.
오, 상대방 되게 무리한다. 뭐야? 저기 뭐 하는 거야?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리를 너무 많이 하는데?
여긴 풍경이 색다른데.
한국이 제일 심해요. 제가 <clears throat> 몇 달 전에 해봐서 아는데 한국이 제일 심해요. 가상화폐가 뭐 이곳저곳 나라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가 거래량이 1위야, 1위. 우리나라가 거의 40%인가 50% 점유율 정도까지 해가지고 그만큼 빠져 있다는 거죠. 아니에요. 중국 넘어섰어요.
끌리는
규제하기 전에도 한국이 그 제일 심했어. 코인 거래량이 1등이었어요. 1등. 40%, 30%. 중국 다 씹어먹고 미국 씹어먹고 우리나라가 1등. 그래서 전 세계 거래소 1등이 우리나라예요. 거래량 1등. 아, 이거 내가 말해줘도 되나? 아, 이거 말해도 되나? 그냥 그렇다고요. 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좀 너무 과열돼 있다. 근데 뭐 그냥 용돈벌이, 그리고 뭐 거기에 시간 투자 많이 안 하면서 뭐 돈 버는 거는 뭐 상관없죠. 근데 거기에 막 빠져가지고 하루 보내고 막 그러면은 돈 많이 벌면 상관없나? 아, 그래도 좀 그렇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본인이 딱 절제하고 할 수 있으면은 상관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나 본 건가? 아, 진짜. 아, 친구. 무리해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뭐 화폐라고 하는데 딱 보면 알아요. 화폐가 아니에요. 진짜 일주일 한 2, 3일만 해봐도 아, 이건 화폐가 아니구나 라는 걸 딱 알게 돼. 사람들의 반응이 화폐로 보고 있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그 가상화폐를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화폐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돈 버는 용도, 투기라고 생각하지 화폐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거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나왔나? 없네. 나 이거 영상 올릴 건데 이런 말 별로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저걸 갔어? 왜? 뭐야, 가야 될 것 같은데.
살 중입니다.
은신? 블루 드립시다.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투페님 이거 bottom 가야겠는데? 먹으래요. 감사 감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트? 음악 비트.
여긴 풍경이
투페님 도와줘. 오면 따는데. 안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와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와줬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돼. Help me, 투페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늦었어. 아니에요, 왜 편집해요? 내가 뭐 하라고 부득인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거지.
솔직히 빠질만 한 게 우리나라 집 살려면 얼마 되게 되게 많이 들잖아요. 돈 벌기도 힘들고. 돈 벌 수단이 생겼다는 건 좋게 봐야 하나? 솔직히 지금 돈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 투기, 뭐 주식으로 돈 엄청 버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 약간 좀 중서민층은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꾸준하게 저축해봤자 200, 많아야 200만원 막 200만원도 많이 저축하는 거죠. 그런 거에서 돈 언제 모아? 어? 아, 저 이거 피마만 지울게요. 자르반님 제발. 이거만 죽는다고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넌 뭐야? 그거만 먹는다니까 날 때리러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응, 트페님 블루레드 드렸다. <laughs> 좋은 구경했다. 하필 bottom 봤을 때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질 일은 없겠죠? 스코어 10이나 차이 나네. 글로벌 골드도 지금 차이 되게 많이 나고 bottom 타워 빼곤 다 안 깨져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20분 서렌이 반드시 나올 수 있도록 암살 좀 하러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방의 전의를 상실해. 20분 서렌이 나올 수 있도록. 암살. 와드 지워야겠다. 얘 근데 되게 좋다 진짜. <clears throat> 궁지나 기동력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 보여요. 은신 상태로 계속 이동해. 나 이거 와드 단축키 설정 안 했나? 일단 잡기 쉬운 케이틀린부터 잡으러 갈 건데 이거 근데 핑와 있을 텐데. 뭐가?
뭐에 당한 건지도 모를걸.
네, 어서오세요. 혹시 트위치 넘어올 때 유튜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튜브 영상 볼 때 생방송 중이라고 뭐 칸 떠서 들어오신 분 있나? 나 그거 언제부턴가 그거 안 뜨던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위치 생방송 중. 뭐. 안 돼. 오지마. 간다, 안 돼, 간다, 안 돼. 들킴. 잠시만, 잠시만. 핑화잖아.
반갑군, 파트너.
큰일 날 뻔. 아니요, 원래는 유튜브 영상 볼 때 왼쪽 하단에 트위치 라이브 중 떡호떡 이렇게 떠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안 뜨더라고. 원래 저 생방송 하고 있으면은, 트위치 생방송 하고 있으면 떠야 되는데.
매곡빛의 탐색 중.
아, 이 정도로는 설에는 안 나오는데. 다 골고루 좀 성장했네. 이러면 안 되는데.
끌리는 먹잇감이
자르반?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다 지우고. 저기 있는 핑와도 얼른 지워야 돼.
하나씩 떠나내볼까?
없네? 이제 요거를 은신해서 들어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타워를 여기 와드가 있으니까 은신 안 된다.
니놈들 머리 위를 날아주마.
은신해서 들어가고 또 올 수 있죠? 또 오면 또 잡고.
그늘에 숨어서
아, 네. 아, 한 AD 10만 높았어도 잡았을 텐데. 5?
적을 적 triple kill.
5 정도면 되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리 지금 방템 많이 들을 것 같으니까 라알리 빨리 갑시다. 기다렸다가. <clears throat> 이거 팔고 가죠.
도망칠 순 없다.
네, 잭스 있었어요. <clears throat> 제 모습엔 별로 안 보이긴 했는데 있었음. 불명? 피들은 무조건 한 방일 텐데 지금. 공포 걸기 전에 무조건 은신으로 가요. 은신.
잡아보시지.
하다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이러지? 와, 진짜 아깝다. <laughs> 불명도 먹고 자르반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다 먹을 수 있었는데 이번엔 안 놓친다 진짜. 아, 놓칠지도? 아니야.
되었습니다.
일단 잡고.
거기가 치워지질 않아.
피들 찾고 싶다.
뭘이 당한 건지도 모를걸.
피들 올려나? 아! 잠시만. 아! 속도가 부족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렇지! 캐틀 궁극! 궁극 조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따라잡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봤나? 아니면 여기서 집 가나? 아, 저기 있네. 먹자. 집.
먹어치우고 작업한다.
인벤에서 이런 템트리를 한다고? 서리여왕? 저 좋나? 돈을 많이 벌긴 했네. 348원이면은 거의 3kill? 4kill. 4kill <clears throat> 효율 본 거니까 많이 벌었네. 나 렌즈로 바꿔야 되는데.
여긴 맛있는 거 천지구나.
일단 드락사르는 안 터지고 있어요.
공허를 두려워하라.
일단 제가 미드에 있는 것도 은근 낚시가 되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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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만 걸어줘요.
날뛰고
침묵 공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눈 아파. 그냥 헤르메스 시미터를 갈 걸 그랬나? 신발은 헤르메스로 나중에 바꿀 건데. 아, 내가 잘만 하면 따는데 둘 다. <clears throat> 아닌가? 힘든가? 아닌가? 야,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건 펜타 냄새? 아, 아니. <laughs>
더블 킬.
아깝다, 펜타. 근데 은근 될 뻔하지 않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래 있는 게 오른이 아니라 캐틀이었으면은 펜타 했는데. 자리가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지금이야말로 진짜로 아닌가? 아닌가? 블루를 많이 못 드린 트페님한테 아예 안 줬구나, 생각해보니까.